저 회사 다니기 힘들어 다 때려치고 작가나 하려고요.
아, 그래? 무슨 작가 하려고? 웹툰, 웹소설, 드라마, 에세이?
어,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첫 번째, 이야기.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가? 가장 기본이죠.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재미있는 이야기라면 대중상업예술인 웹툰, 웹소설, 드라마 작가 등이 내 길이 될 테고, 정보성 이야기라면 칼럼, 에세이, 출판서적의 작가 등이 될 수도 있겠죠. 뭐 정보성 유튜브 채널 유튜버가 될 수도 있겠네요. 사회에 던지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거나 내 신념을 표현하고 싶은 거라면 작가주의 작품들, 작가주의 만화, 영화, 순문학 등이 내 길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초보 작가 지망생일수록 가시적인 작법 테크닉에만 의존하려 하는 성향이 있는데요. 내 방향성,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의 정체성이 무엇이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 없이는 작법 테크니션이 될 뿐 좋은 이야기를 만들기는 힘들다 생각합니다.
하루 여덟 시간, 열 시간 일하는 거에 지쳤어요. 저 회사 때려치고 판타지 이야기 써볼 거다요.
나 아는 애가 판타지 작가인데 걔 주말도 없이 하루 열네 시간씩 글 쓰던데.
헐.
두 번째, 엉덩이, 지속력, 꾸준함, 끈기. 프리랜서에 속하는 작가 직업군은 직장인 분들이 많이들 부러워하시는 직종 중 하나지만 사실 프리랜서는 직장인들보다 더 부지런해야 합니다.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서 부지런히 계속 어딘가에 찔러봐야 하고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뭔가를 계속해서 꾸준히 생산해내야 합니다. 그래야 그걸 통해 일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작가에게 가장 중요한 힘은 엉덩이의 힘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무엇보다 다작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웹툰 작가의 경우 평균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단편과 장편 실패작 이후에 데뷔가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 좀 쉬운 예로 유튜브를 예를 들어보자면 영상을 꾸준히 최소한 일주일에 한 개 정도는 올려야 한다는 게 기본 룰이죠. 꾸준히 업로드하면서 내 채널의 장단점을 파악해 나가야 하고, 그러다 보면 편집력, 기획력 등이 붙을 테고요. 서서히 채널에 대한 경쟁력도 생겨날 테죠. 물론 채널의 대상층을 명확히 기획하고 마케팅 공부나 기술적인 공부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어찌됐건 꾸준히 영상을 만들어 쌓아 나가야 한다는 엉덩이의 힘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 방에 대작을 만들겠어, 이걸로 인생 역전하겠어 라고 만든 작품치고 잘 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힘 빼고 스스로 즐기며 만들다 보면 그중 하나가 뻥 하고 운을 만나 터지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그래도 괜찮지 않겠어요? 일단 해보려고요. 판타지 이야기라면 하루 열네 시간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잘 생각했어. 열심히 해봐. 근데 판타지 이야기 그거 어디다 팔 거야?
물음표 물음표.
세 번째, 마케팅. 마케팅 능력은 프리랜서 작가가 갖추어야 할 어쩌면 가장 중요한 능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작가들은 작품만 잘 만들면 된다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내 작품을 누가 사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없다면 온라인 콘텐츠의 특성인 유료 결제가 쉽지 않을 테고, 유료 결제 가능성이 없는 작품은 플랫폼에서 선호하지 않죠. 프로가 되는 데까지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대상층이나 마케팅에 대한 영상은 이미 채널 영상 여기저기서 수없이 많이 다룬 것이니까 디테일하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띄워둔 썸네일 영상들 한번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찾아가 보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얘기해보자면 김밥 천국의 김치찌개와 김치찌개 전문점의 김치찌개 예시를 들었었죠. 모두를 만족시키기 위한, 모두를 위한 메뉴가 있는 식당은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다양한 한 분야에 대한 음식점들이 이미 포진해 있죠. 소비자는 어떤 음식이 땡길 때 그 수없이 많은 전문점들 중에 하나를 골라가면 그뿐, 굳이 한 사람이 모든 걸 다 하려는 음식점을 갈 필요는 없습니다. 누구나 모두가 재밌어할 만한 이야기는 그 누구도 재밌어하지 않습니다. 생산자와 소비자의 간극, 소비자의 눈높이에서 생각을 하는 게 마케팅의 기본이죠. 내 작품을 돈 주고 살만한 사람이 누구일지 고민해 봅시다.
난 십 대, 이십 대 판타지 액션 만화에 익숙한 남성 독자층을 노려서 웹툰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될 때까지 다작을 꾸준히 해볼 거고 눈이 오든 비가 오든 명절이든 휴일이든 하루 최소 여섯 시간 이상은 앉아서 글 쓸 거예요.
와, 좋은 생각이네.
우동이즘.
어, 생각을 정리하자마자 몸에서 이상한 아우라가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이, 이게 뭐죠? 우동이즘 선생님.
몰라, 그거 뭐야, 무서워.